제오 장 요사스러운 별. 외인들이 물러간 후 서나벌은 다시 평온을 되찾은 듯 보였다. 그러나 왕궁의 공기는 팽팽한 활시위처럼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왕비 알영은 말이 없었고 왕 혁거세는 깊은 생각에 잠기는 날이 많아졌다. 그리고 그 둘 사이를 그림자처럼 오가는 것은 신녀 아라였다. 그녀는 이제 왕의 건강과 안위를 돌본다는 명목으로 왕의 일상 가장 깊숙한 곳까지 파고들었다. 모든 신하들은 아라의 권세를 인정하고 그녀의 눈치를 살폈다. 왕의 덕을 지키는 자. 그것이 그녀의 새로운 별칭이었다. 아라는 교묘했다. 그녀는 결코 왕비를 폄훼하지 않았다. 오히려 더욱 극진히 모시는 척했다. 하지만 모두가 알았다. 왕비가 왕에게 다가갈 때마다 아라의 서늘한 시선이 보이지 않는 벽이 되어 그 앞을 가로막는다는 것을. 그리고 마침내 하늘이 아라의 편을 들어주는 듯한 사건이 벌어졌다. 봄 기운이 완연한 삼월의 어느 날 밤이었다. 왕과 왕비가 침전에 들 시간, 누군가 다급하게 외쳤다. 별! 하늘에 요사스러운 별이 나타났습니다. 모두가 밖으로 뛰쳐나갔다. 밤하늘의 서쪽, 왕량이라 불리는 별자리 부근에 이전에는 없던 별 하나가 걸려 있었다. 그것은 보통의 별이 아니었다. 짧은 꼬리를 사방으로 흩뿌리며 마치 피를 토하는 듯한 붉고 빌길한 빛을 내뿜고 있었다. 살별. 보는 것만으로도 사람의 혼을 빼놓는 요사스러운 별이었다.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며 엎드렸다. 왕궁의 신하들도 창백하게 질려 어쩔 줄을 몰랐다. 그때 가장 먼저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해 두 팔을 벌린 것은 아라였다. 오셨나이까? 마침내 오셨나이까? 그녀의 목소리는 슬픔과 환희가 뒤섞인 교성처럼 울려 퍼졌다. 그녀는 살별의 붉은 빛을 온몸으로 받아내며 황홀경에 빠진 듯 몸을 떨었다. 한참 만에 일어선 그녀는 왕과 모든 신하들을 향해 돌아섰다. 그녀의 눈은 별빛을 머금어 광기로 번뜩였다. 하늘의 뜻이 내려왔습니다. 저 살별은 요성, 낡고 부정한 것을 없애고 새로운 질서를 세우라는 하늘의 준엄한 명령이십니다. 늙은 소벌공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낡고 부정한 것이라니, 그것이 대체 무엇을 이름은가? 아라의 시선이 천천히, 아주 천천히 왕비 알영에게로 향했다. 그 시선은 너무나 노골적이어서 마치 발가벗겨진 채찍을 맞는 듯한 모욕감을 느끼게 했다.
왕은 하늘이시나 왕비께서는 땅의 존재, 용의 옆구리에서 태어난 땅의 기운을 품고 계십니다. 하늘의 아들이 땅의 기운과 섞이는 것은 자연스러운 이치이나 그 결합이 너무 오래되고 깊어지니 이제 그 기운이 정체되어 낡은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아라가 한 걸음 다가서자 알영은 자신도 모르게 뒷걸음질 쳤다. 저 별은 외치고 있습니다. 옛 것을 버리고 새 것을 펼치라. 왕의 신성한 양기가 낡은 땅의 기운에 갇혀 더 이상 새로워지지 못하는 것을 하늘이 꾸짖는 것입니다. 이대로 가다간 나라의 기운이 모두 정체되어 썩어버릴 것입니다. 그녀의 선언은 왕궁 전체에 충격적인 파문을 일으켰다. 그것은 단순히 하늘의 뜻을 해석하는 것을 넘어 왕비 알영을 나라의 정체를 고르는 낡고 부정한 존재로 낙인 찍는 행위였다. 아라는 혁거세 앞에 납작 엎드렸다. 왕이시여, 하늘의 뜻을 받드소서. 새로운 질서가 확립될 때까지 부디 왕비 전하와의 합공을 멈추시고 낡은 기운을 정화하는 의식에 드셔야 하옵니다. 그 정화의 의식은 오직 저 아라만이 주관할 수 있사옵니다. 그것은 간청의 형식을 띤 협박이었다. 하늘의 뜻을 거역하고 부정한 여인을 계속 품을 것인가? 아니면 하늘의 뜻을 따라 새로운 질서를 세울 것인가? 혁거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의 시선은 산내락에 굳은 알영의 표정과 광신적인 믿음으로 불타오르는 아라의 얼굴 사이를 위태롭게 오가고 있었다. 밤하늘에서는 살별이 여전히 붉은 피를 토해내고 있었다. 서나벌의 가장 깊은 밤, 신성한 사랑과 인간적인 욕망이 마침내 서로를 향해 칼을 뽑아든 순간이었다.
제육 장 다시 떠오른 핏빛 별. 첫 번째 살별이 사라진 후 오 년의 시간이 흘렀다. 그 시간은 평화가 아닌 아슬아슬한 휴전의 시간이었다. 혁거세는 아라의 요구를 완전히 받아들이지도 그렇다고 완전히 무시하지도 못했다. 그는 왕비 알영과의 동침을 계속했으나 달이 차고 기울 때마다 아라가 주관하는 정화의식에 참여해야만 했다. 아라의 기도 소리가 담장을 넘는 밤이면 알영은 잠든 왕의 얼굴을 보며 남몰래 눈물을 삼켰다. 왕과 왕비는 여전히 한 침대에서 서로의 몸을 안았지만 그들의 영혼 사이에는 아라라는 이름의 차가운 강이 흐르고 있었다.
아라는 초조했다. 왕은 자신의 주술적 권위는 인정하면서도 결코 왕비에 대한 애정을 거두지 않았다. 왕의 육체와 영혼을 온전히 소유하려던 그녀의 계획은 교착 상태에 빠졌다. 그녀는 기다렸다. 자신의 주장이 옳았다는 것을 증명해줄 또 다른 하늘의 징조를. 그리고 오 년째 되던 해 여름 사월, 하늘은 다시 한번 그녀의 손을 들어주었다. 밤하늘의 삼 별자리, 서양인들이 오리온이라 부르는 그곳에 오 년 전과 똑같은 핏빛 살별이 다시 나타났다. 이번에 사람들은 공포에 떨지 않았다. 대신 익숙한 두려움과 체념에 휩싸였다. 또다시 그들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왕궁 안의 한 사람, 시녀 아라에게로 향했다. 이제 그녀는 재앙의 해석자이자 유일한 해결사였다. 아라는 이번에는 황홀경에 빠지거나 소리치지 않았다. 그녀는 오 년의 세월만큼이나 더 차갑고 단단해져 있었다. 그녀는 마치 승리를 확인하는 장수처럼 살별이 걸린 하늘을 한번 올려다본 뒤 왕과 신하들 앞에 섰다. 보시옵소서. 하늘의 인내심은 이제 바닥이 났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조용했으나 얼음처럼 날카로웠다. 오 년 전 하늘은 옛것을 버리라 경고하셨습니다. 허나 왕께서는 옛것과의 연을 완전히 끊어내지 못하셨습니다. 정화의식으로 더러움을 억누르곤 있었으나 그 근원을 도려내지 않으시니 하늘의 병이 재발한 것입니다. 그녀의 시선이 창처럼 날아가 알영에게 꽂혔다. 왕비전하, 당신의 존재 자체가 이제 서나벌의 병이 되었습니다. 당신이 머무는 한 이 땅의 기운은 영원히 새로워질 수 없습니다. 하늘은 이제 경고를 낭어 처방을 내리고 있사옵니다. 아라는 혁거세에게 다가가 그의 눈을 똑바로 응시하며 속삭였다. 그녀의 목소리는 왕에게만 들릴 만큼 작았지만 그 내용은 왕의 심장을 얼어붙게 하기에 충분했다. 병의 근원은 격리해야 합니다. 전하의 몸에서, 이 신성한 땅에서 멀리 떼어놓아야 합니다.
그것은 사실상 왕비의 유배를 요구하는 것이었다. 신하들은 숨을 죽였다. 혁거세의 얼굴은 분노인지 고뇌인지 모를 감정으로 굳어졌다. 그때였다. 지난 오 년간 침묵으로 모든 것을 감내하던 알영이 처음으로 입을 열었다. 그녀는 아라를 본 것이 아니라 오직 왕가만을 바라보며 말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림 없이 맑았다. 제가 떠나겠습니다. 왕궁 전체가 술렁거렸다. 알영은 말을 이었다. 하늘의 뜻이 진정 저에게 있다면, 제가 이 땅을 더럽히고 있다면 마땅히 제가 짐을 져야 하죠. 허나 그것을 어찌 한낱 무녀의 입을 통해 듣겠습니까? 그녀는 아라를 무녀라 칭하며 처음으로 그녀의 권위를 정면으로 부정했다. 제가 태어난 곳 알영정으로 가겠습니다. 그곳에서 한 달 동안 하늘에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만약 살별이 사라진다면 하늘이 저의 결백을 증명하는 것일 테니 당당히 돌아올 것입니다. 허나 한 달이 지나도 저 별이 사라지지 않는다면 그때는 하늘의 뜻을 받아들여 제 스스로 이 세상에서 사라지겠나이다. 그것은 자신의 목숨과 신성함을 전부 건 도박이었다. 아라는 승리를 눈앞에 두고 허리를 찔린 듯 얼굴이 굳었다. 혁거세는 아내의 결단 앞에 차마 고개를 들지 못했다. 다음 날 알영은 조용히 궁을 떠났다. 왕과 왕비의 육체적인 분리. 그것은 아라가 오 년간 간절히 바래던 것이었지만 이제는 그녀조차 결과를 장담할 수 없는 위험한 시험이 되어버렸다. 서나벌의 모든 사람들은 숨을 죽인 채로 밤마다 하늘에 핏빛 별이 사라지기만을 기도했다.
제칠 장 대지의 품, 하늘의 귀환. 알영이 궁을 떠난 지 스물아홉 번째 되던 날 밤이었다. 서나벌의 모든 사람들은 숨을 죽인 채 하늘의 핏빛 살별을 올려다보았다. 내일이면 한 달, 알영이 자신의 목숨을 걸고 약속한 마지막 날이었다. 별은 여전히 요사스러운 빛을 내뿜고 있었다. 시녀 아라의 입가에는 옅은 미소가 걸려 있었다.
모두가 절망하던 그 순간 기적이 일어났다. 살별의 붉은 꼬리가 희미하게 떨리더니 이내 어둠 속으로 스며들듯이 빛을 잃고 사라져버렸다. 흔적도 없이. 하늘이 알영의 절백을 증명한 것이다. 다음 날 알영은 수도로 귀환했다. 그녀의 귀환은 개선 행렬과도 같았다. 백성들은 길가에 엎드려 두 번째 성인의 이름을 외치며 눈물을 흘렸다. 그녀는 더 이상 낡고 부정한 것이 아니었다. 하늘마저 움직이는 이 땅의 진정한 여주인이었다. 혁거세는 국문 앞에서 그녀를 맞았다. 한 달 만에 마주한 왕의 얼굴은 죄책감과 안도감, 그리고 사무치는 그리움으로 일그러져 있었다. 그는 수많은 신하들 앞에서 왕비의 손을 잡고 그 손등에 입을 맞추었다. 그 행위 하나만으로도 모든 것이 설명되었다. 반면 시녀 아라는 모든 것을 잃었다. 하늘의 뜻을 제멋대로 재단한 죄, 왕과 왕비를 이간질한 죄. 그녀는 시녀의 자리에서 폐해져 궁의 가장 깊은 곳에 유폐되었다. 화려했던 그녀의 방에는 이제 거미줄만이 가득했다. 그녀는 왕의 사랑을 얻는 대신 모든 이들에게서 잊힌 존재가 되었다. 그로부터 삼 년의 시간이 흘렀다. 두 사람 사이를 가로막던 모든 장애물이 사라진 후였다. 십칠 년이 되던 해 왕은 육부를 순행하며 백성들의 삶을 살피겠다고 선포했다. 그리고 그 곁에는 당연하다는 듯이 왕비 알영이 함께했다. 그것은 단순한 순행이 아니었다. 시련을 이겨낸 두 성인이 자신들의 사랑과 통치가 얼마나 굳건한지를 온 백성에게 보여주는 의식이자 둘만의 오랜 상처를 치유하는 여행이었다. 그들은 농사를 살피고 누에치기를 독려하며 백성들과 스스럼없이 어울렸다. 여행의 마지막 날, 그들은 모든 것을 처음 시작했던 곳, 혁거세가 태어났던 알천 양산촌의 소박한 행궁에 머물게 되었다. 화려한 왕궁이 아닌 흙냄새와 풀벌레 소리가 가득한 곳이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오랜만에 술잔을 기울였다. 창호지 너머로 스며드는 은은한 달빛이 알영의 하얀 목덜미를 비추었다. 혁거세는 말없이 술잔을 내려놓고 그녀의 손을 잡았다. 그 손길에 지난 삼 년간 애써 눌러왔던 모든 감정이 담겨 있었다. 미안함, 고마움, 그리고 미칠 듯한 갈망. 그 순간 혁거세는 알영의 발치에 무릎을 꿇었다. 왕이, 하늘의 아들이 땅이 앞에 무릎을 꿇은 것이다. 알영이 놀라 그를 일으키려 하자 혁거세는 그녀의 발목을 잡고 고개를 저었다.
움직이지 마시오, 부인. 나는 지금 나의 신을 경배하는 중이오. 그는 그녀의 발등에 입을 맞추었다. 차갑고도 부드러운 감촉. 그의 입술은 천천히 그녀의 발목을 타고 매끄러운 종아리를 지나 무릎 안쪽의 연한 살에 닿았다. 그의 숨결이 닿는 곳마다 알영의 몸은 가늘게 떨렸다. 그것은 단순한 입맞춤이 아니었다. 지난날 자신의 어리석음으로 인해 상처받았을 그녀의 모든 시간과 공간에 대한 참회의 기도였다. 나의 의심이 그대의 이 신성한 옥체를 얼마나 외롭게 만들었소. 그의 목소리는 죄책감으로 젖어 있었다. 그는 마침내 일어서서 그녀를 품에 안았다. 그리고 그녀를 들어 올려 침상에 누웠다. 그가 위에서 그녀를 내려다보자 알영은 그의 목을 감싸 안으며 도발적인 눈빛으로 속삭였다. 그럼 이제 증명해 보이세요, 전하. 그 외로웠던 삶들을 전부 잊게 할 만큼 제가 당신의 유일한 하늘이라는 것을요. 그 말은 신호탄과도 같았다. 혁거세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받아달라는 듯 깊고 강하게 그녀 안으로 들어갔다. 알영은 고통스러우면서도 안도하는 신음을 흘렸다. 오랜 공백 끝에 마침내 제자리를 찾은 듯한 충만감이었다. 혁거세의 움직임은 부드러운 애무에서 거친 탐닉으로 변해갔다. 그는 그녀의 귓가에 뜨거운 숨을 한숨 내쉬며 말했다. 말해주시오. 지금 당신을 품고 있는 이가 누구인지를. 나의 왕, 나의 지아비. 아니, 그것만으로는 부족하오. 이 몸이 오직 당신만의 것이라고, 당신의 갈증을 채우기 위해 태어났다고 말해주시오. 그것은 왕의 애원이자 명령이었다. 알영은 그의 허리를 다리로 감으며 그의 등줄기를 손톱으로 긁어내렸다. 그녀 또한 그에게 명령했다. 그렇다면 당신도 보여주세요. 이 몸이 아니면 안 된다는 것을. 나 없이는 당신의 세상도 불완전하다는 것을. 그 순간 알영은 몸을 뒤집어 여왕처럼 그의 위에 올라탔다. 주도권이 바뀌었다. 이제는 그녀가 그를 이끌었다. 그녀의 머리카락이 그의 얼굴 위로 쏟아져 내렸고 그녀의 땀방울이 그의 가슴팍으로 떨어졌다. 그녀는 그의 눈을 똑바로 보며 허리를 움직였다. 부드러우면서도 절도 있는 움직임. 그것은 단순히 그를 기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를 그의 안에 깊이 새겨 넣으려는 행위였다.
느껴지십니까, 전하? 당신의 하늘이 땅의 품에서 비로소 완전해지는 것을. 그녀는 허리를 숙여 그의 입술을 집어삼킬 듯이 핥고 덮었다. 두 사람의 신음과 숨결이 하나로 뒤엉켰다. 혁거세는 그녀의 허리를 강하게 휘잡고 아래에서부터 쳐올리며 화답했다. 하늘과 땅이 서로를 갈망하며 미친 듯이 뒤섞였다. 방 안의 공기는 두 사람의 내뿜는 열기로 가득 차 마치 세상 창조의 첫 순간처럼 뜨겁고 농밀했다. 절정의 순간 모든 것이 멈춘 듯한 정적 속에서 혁거세가 속삭였다. 이제야, 이제야 서나벌이 완전해졌다. 그것은 단순한 정사의 끝을 알리는 말이 아니었다. 시련 끝에 서로를 온전히 되찾은 두 성인이 자신들의 사랑과 육신으로 나라의 평안과 풍요를 다시 한번 약속하는 신성한 맹세였다. 다음 날 아침 두 사람은 아무 말 없이 나란히 앉아 동이 뜨는 것을 바라보았다. 그들의 사랑과 믿음으로 서나벌에 나온 새로운 시대가 밝아오고 있었다.
제팔 장 달콤한 공물, 새로운 독. 알영이 궁으로 돌아온 지 이 년, 서나벌은 기적 같은 평화를 누리고 있었다. 왕과 왕비가 함께하는 곳에는 늘 풍요가 깃들었다. 백성들은 비로소 두 성인의 시대를 마음껏 찬양했다. 그러나 그 평화의 이면에는 여전히 독버섯 같은 그림자가 자라고 있었다. 유폐된 시녀 아라는 죄인의 몸이었으나 그녀를 따르던 세력은 여전히 궁 곳곳에 남아 은밀히 움직였다. 그들은 아라가 행했던 주술과 예언을 신봉하며 왕비 알영을 땅의 기운으로 하늘의 왕을 더럽히는 존재라 수군댔다. 그러던 십구 년 비씨 삼십구 봄 정월, 서나벌의 역사를 뒤흔드는 소식이 전해졌다. 남쪽의 강성한 맹주 변한이 나라 전체를 바치며 항복해 왔다는 것이다. 싸움 한 번 없이 얻은 믿을 수 없는 승리였다. 대신들은 환호하며 왕과 왕비 앞에 엎드렸다. 두 성인의 덕이 온 천하에 퍼지니 변한이 스스로 머리를 조아린 것이옵니다. 이는 왕비 전하께서 하늘의 시험을 이겨내시고 돌아오시어 음양의 조화가 완벽해진 덕분이옵니다. 늙은 소벌공의 말에 모두가 동조했다. 혁거세는 알영의 손을 따뜻하게 잡으며 미소 지었다. 길고 긴 싸움 끝에 찾아온 진정한 승리처럼 느껴졌다. 바로 그 순간 죄인에게는 허락되지 않은 대전의 문이 열리고 유폐되어 있던 아라가 걸어들어왔다. 이 년간의 유폐 생활은 그녀의 미모를 조금도 상하게 하지 못했다. 오히려 더욱 날카롭고 서늘한 기운을 품게 만들었다. 어리석은 것들.
아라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대전 전체를 얼어붙게 할 만큼의 힘이 있었다. 사랑 노름이 어찌 나라를 굴복시킨단 말이냐. 저들이 머리를 조아린 것은 사랑의 향기가 아니라 두려움 때문이다. 그녀는 혁거세를 향해 똑바로 걸어왔다. 그녀의 눈빛은 경외심이 아닌 소유욕과 집념으로 불타고 있었다. 기억하십니까, 전하? 오 년 전 외인들을 물리쳤던 그 밤을, 당신과 제가 치렀던 의식을. 변한이 항복한 것은 바로 그날 우리가 벼려낸 힘 때문입니다. 당신의 신성한 양기를 제 몸으로 받아 정제하여 지난 오 년간 제가 밤낮으로 저들의 땅에 흘려보낸 결과란 말입니다. 저들은 사랑에 감화된 것이 아니라 당신의 힘의 공포를 느끼고 감히 맞설 엄두도 내지 못한 채 스스로 무릎을 꿇고 항복한 것입니다. 그녀의 주장은 궤변이었으나 오 년 전의 기적을 기억하는 이들에게는 섬뜩한 설득력을 가졌다. 아라는 알영을 쳐다보며 비웃었다. 왕비께서는 하늘의 시험을 통과하셨지요. 허나 그것은 당신의 결백을 증명했을 뿐 나라를 강하게 만들지는 못했습니다. 이 나라는 왕과 저의 힘으로 강해지는 것입니다. 그때 변한의 항복 사절단이 대전으로 들어섰다. 그들은 온갖 진귀한 보물을 바쳤고 그 행렬의 마지막에는 비단 가마 하나가 놓여 있었다. 변한의 사신이 엎드려 아뢰었다. 위대하신 서나벌의 왕이시여, 저희 변한에 가장 귀한 보물을 바치오니 저희의 항복을 받아주시옵소서. 가마의 문이 열리자 안에서 여인이 내렸다. 변한의 대무녀이자 공주였던 미화였다. 그녀는 서나벌의 여인들과는 다른 짙고 이국적인 용모를 지녔다. 꿀을 바른 듯한 갈색 피부와 모든 것을 빨아들일 듯한 겸은 동자. 그녀는 단순한 곡물이 아니라 그 자체로 잘 벼려진 무기처럼 보였다. 미화는 혁거세 앞에 엎드려 뱀처럼 유연한 몸짓으로 그의 발에 입을 맞추었다. 당신의 강력한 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위대하신 왕이시여. 저희 나라는 그 힘 앞에 기꺼이 무릎을 꿇나이다. 저 미화, 이제부터 변한의 모든 정기를 바쳐 당신의 힘을 섬기겠나이다. 그날 밤 아라는 미화를 데리고 왕의 침전을 찾았다. 알영은 그 앞에 없었다. 승리를 축하하고 공물을 받는다는 명분 아래 철저히 배제된 후였다. 아라는 미화의 어깨를 감싸 안고 왕에게 속삭였다. 보시옵소서 전하. 이것이 당신과 저의 힘으로 만들어낸 달콤한 곡물입니다. 변한의 모든 정기를 품은 무녀이지요. 그녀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녀의 몸을 통해 변한의 땅을 온전히 우리의 것으로 만드셔야 합니다. 이것 또한 나라를 위한 의식이옵니다. 미화는 조용히 옷을 벗었다. 그녀의 몸은 풍만하고 관능적이었으며 곳곳에 주술적인 의미를 담은 문신이 새겨져 있었다. 그녀는 왕의 앞에 다가와 그의 허벅지 위에 앉았다.
왕이시여, 저를 안아주세요. 저를 가짐으로써 변한을 가지세요. 혁거세는 미동도 하지 않았다. 그의 눈은 미화의 육체가 아닌 그녀의 뒤에서 승자의 미소를 짓고 있는 아라를 향해 있었다. 아라는 그의 귓가에 다시 한번 속삭였다. 거부하시면 변한의 항복을 거부하시는 것입니다. 당신을 위해 몸을 바친 여인을 거부하시면 당신의 덕에 스스로 흠집을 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라의 목소리가 더욱 낮아졌다. 왕비 전하께서 이국적인 여인의 몸을 탐하는 왕을 어찌 보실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그것은 덫이었다. 받아들이면 알영을 배신하는 것이고 거부하면 나라의 대업을 그르치고 아라에게 약점을 잡히는 것이었다. 미화의 뜨거운 숨결이 그의 목덜미에 닿았다. 그녀의 손이 그의 것을 탐하기 시작했다. 혁거세는 눈을 감았다. 승리의 대가는 너무나도 달콤했지만 그 안에는 이전보다 훨씬 더 지독한 독이 들어있었다.